자, 1위의 분이네요. 양기마 선수네요. 양기마 선수 대 기마 후수장기. 자, 특이하게 초반에 병을 이렇게 붙이고 갈게요. 이거는 이제 양기마 이제 특징상 상이 나왔을 때 이게 공격을 안 당하는 이제 그런 포진이에요. 자, 여기도 상 나가고, 나중에 조를 옆으로 붙이면은 병을 이렇게 제가 붙이겠다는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하, 이거 잡으면 이거 옆으로 쓸어서 마 걸면서 들어오겠다는 거잖아요. 그냥 포 넘어가고 조를 옆으로 붙이면 이렇게 당기면 돼요. 상이 나와도 때려도 여기를 뚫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차가 올라가도 되는데 일단 그냥 궁수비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누를 수가 있네요. 그죠? 그냥 이것도 때리겠습니다. 때리고 요렇게 붙여요. 그냥 이 포 뒤로 빼고요. 양기마 특성을 잘 봐갖고 이 산길에 이제 제가 조를 안 내주는 거니까, 이러면은 제가 이제 졸상대를 해갖고 점수는 1점 손해보고 가는 건데 굉장히 튼튼합니다. 굉장히 튼튼해갖고 상대분이 공격할 때가 마땅치가 않을 거예요. 안쪽으로 뺄 수 있다. 요거네요. 차 올라가 볼까요? 나중에 궁 빼면은 포가 요렇게 빠져서 마랑 요거를 걸 수가 있어요. 상이 나왔네요. 요거 상 달라고 해갖고 상 나오게끔, 아니면 뭐 대차하면은 차가 또 붙으니까 대차는 안 하고 포를 뒤로 빼기도 조금 그래 보이죠. 포로 졸치니까 상이 나와라, 상이 나와라 하는 거고. 지금은 제가 막아 나가서 상 달라가면 저 상 어떻게 지키죠? 상 달라고 하면 지킬 수 있나요?
포가 이탈해서 지켜야 될 것 같은데, 포가 이탈해도 마로 때리고 마가 잡으면 포가 잡으면 되니까, 그죠? 면포가 나중에 이렇게 이탈하나요? 이렇게 이탈해갖고 마 걸면서 여기 지킬라나? 자, 여기서 마가 상 먹고 만약에 상대방이 차가 빠져서 너 마로 상 먹어라, 나는 차로 병 먹고 들어가겠다 할 수도 있는데, 이 형태가 깨지니까 그게 좋지가 않아요. 자, 이거 잡으면 차가 먹고 들어오겠다는 건데, 글쎄요, 이거는 제가 뭐 굳이 잡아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잡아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마가 이렇게 막 침투할까요? 마대하자고? 근데 마가 침투하면은 포가 차를 걸면서, 그죠? 선수 잡을 수도 있는데, 뭐 이거 붙이면 되니까 안 잡고 마가 들어가서 마대하겠습니다. 이거 안 잡을게요. 지금처럼 마가 빠지면서 차가 지켜주는 상태에서 잡을게요. 아, 자, 이러면 제가 차가 잡습니다. 차가 잡아요. 포가 선수로 걸렸네요. 아, 방금 포로 맞때리고 궁으로 잡았을 때 마장치자? 그것도 괜찮네. 그러네요. 포로 맞때리는 수가 있었네요. 그것도 한번 봅시다. 좀 이따가. 일단 마대 해갖고 형태 깨고 들어가고요. 자, 이제는 올라가서 졸병대에서 중앙 깨고 중앙으로 상나가고 이제 요런 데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 살을 올렸다는 거 글쎄요. 포다리가 없으니까 궁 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전투 버리는 거예요. 자, 잡고, 자, 마가 나갑니다. 다음 수 한 번 더 밀 거예요. 한 번 더 밀어서 또 졸병대 하고 갑니다. 자, 이거는 뭐 상이 빠지거나 사로 막으면 마가 잡히니까 포가 넘어가야겠죠. 포가 넘어가면 되는 거고.
이제 계속 졸싸움 하는 거예요. 양기마가 졸을 옆으로 이렇게 변쪽으로 이렇게 많이 쓸고 이제 차가 이렇게 빠져갖고 이렇게 공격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양기마가 이제 후반으로 가면 이 졸이 힘이 없어갖고 이게 좀 좋지가 않아요. 자, 이거 밀면은 졸로 잡고 마가 잡으면 차가 잡을 수 있죠. 포가 못 잡는다. 요 소리네요. 자, 일단은 찔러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지키고요. 한 번 더 당겨서 이제 한번 또 밀 수 있어요. 자, 한번 밀고 차가 이제 뒤로 빠져야죠. 차가 뒤로 빠져야 됩니다. 국 모양이 여기 있기 때문에 나중에 차가 빠지고 밀어서 전투 벌였을 때 졸로 잡고 마가 잡았을 때 상으로 이거 양득하기가 좀 그래요. 마장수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상머리 눌려갖고 졸병대 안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상으로 요거 때리면 큰일 나죠. 큰일 나죠. 자, 상도 빠져서 차를 또 쫓아내고요. 자, 뭐 차가 가려면 여기밖에 못 가네요. 어? 차가 죽었네? 어? 차가 죽었네요. 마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차가 요 자리밖에 못 가는데 포가 쫓아가면 차가 갈 데가 없어요. 오, 이거 얻어 걸렸는데요? 차가 잡힐 위기에 처해갖고 이렇게밖에 갈 수가 없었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올려서 이제 차가 빠지면은 잡으면 되니까. 이 마가 죽었네요. 마가 죽었어요. 뭐 차가 요 자리 오면은 한 번 더 찔러갖고 차를 걸고, 그럼 마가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차 같이 걸고 빠져서 마 걸면 그때 차가 도망간다. 상이 지켜주니까 차가 여기 올 가능성이 높죠.
만약에 차가 여기 왔는데 포가 잡는다. 그럼 차가 요거 잡으면서 이 병을 걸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당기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제가 잡죠. 차라리 이쪽 병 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 뒤로 와서 건다. 이거는 뭐 순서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가는 수가 있거든요. 잡아라, 장군에 붙이면 차가 들어가겠다. 뭐 장군 수는 사로 막으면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가서 선수로 요거 걸고요. 만약에 조를 붙여서 상을 지키면 상이 뒤로 빠져갖고 포를 거는 수는 안 돼요. 마가 마장치면서 양수겹장 나오니까. 차가 조를 잡고 상을 주던지 아니면 조를 땡겨서 상을 한번 지켜야 됩니다. 자, 요거는 아쉬운데요. 붙으면요, 차가 사 먹으면 외통이기 때문에 포를 잡을 시간이 없죠. 여기가 급소자리라서. 여기가 급소자리라서. 자, 수고하셨습니다.